여러분 안녕하세요. 우리 대영포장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매일매일 주식을 분석하고 연구하는 주식연구원, 우리 대형포장에 대해서 또 이제 월요일날 준비 대응 방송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지금 요 구간에서 탄핵이라는 좀 안타까운 부분이 있었지만 지금 테마주 관련해서 정치 관련된 폭등을 하고 있고, 저 역시 여러분들에게 꾸준하게 수익에 대한 부분을 안내드리고 있죠. 자, 근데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또 준비를 좀 잘 하시고 움직이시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자세하게 좀 안내를 드려보도록 할 테니까 집중 있게 시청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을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 탄핵이라는 안타까운 사실이 현실로 이루어졌죠. 하지만 지금이 오히려 이 기회가 될 수가 있습니다. 오 년 만에 찾아오는 이 마지막 기회인데 중간에 벌써 찾아왔다라는 얘기가 되겠죠. 이미 조기 대선에 요동치는 정치 테마주, 올해 수익률이 일 위에 등극하는 주식들이 나오고 있고, 전국이 요동치자 정치 테마주 우르르 수익률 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탄핵의 조기 대선까지 주식판 수익률 일 등은 정치 테마주. 지금 트럼프 대통령 관세 폭탄의 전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정치 테마주는 연일 상한가를 기록하고 있는 거 다들 알고 계시죠? 하지만 이러한 종목명을 찾아보기가 힘들고 수익률에 대한 안정성이 보장되지 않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좀 어려워하시는 부분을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이미 사월 일일 날 여러분들에게 오리엔트 전공도 안내를 드렸고, 사월 칠일 진양화학 매수타점 매도타점 추천 이유까지 지금 제가 꾸준하게 수익률을 안겨드리고 있습니다. 삼 일 동안 구십 퍼센트, 이 일 동안 육십 퍼센트, 지금 계속해서 상한가를 기록하는 종목들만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보시게 되면 오리엔트 전공 여러분들 현재 구간에 있어서 제가 안내드렸던 바로 사월 일일이죠. 정확하게 제가 미리 매일 일괄 발송을 해드리면서 상한가 기록을 했습니다. 자, 거기에 이어서 자, 진양화학이죠. 진양화학도 여러분들 제가 방금 설명드린 구십 퍼센트의 수익, 연일 상한가 삼 연상을 기록을 했습니다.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진양화학 정보만 빠르게 캐치하고 준비만 하시면 큰 수익 만드는 거, 지금이 완벽한 기회, 찬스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매일매일 이 안전하게 수익을 좀 볼 수 있도록 이 종목명 그리고 분할로 움직이셔야 됩니다. 변동성이 심할 수가 있겠죠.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과 안전한 손절 금액까지 단기적으로 수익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매일 무료 전송을 해드리고 있고, 같은 시간 아침 여덟 시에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제 개인 번호 잠시 남겨놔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문자 테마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 전체적인 증시가 좀 어려울 때 안타까운 탄핵이 발생을 했지만 결국은 위기는 곧 기회가 될 수가 있고, 우리는 이 수익을 매일매일 체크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당연히 무료 정보 제공이니까 여러분들 정말 많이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제 영상에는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까지 설정해 놓으시고 매일매일 브리핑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여러분들 거래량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되겠죠. 현재 팔백만 주 정도가 나왔고 실제로 올라가는 자리에서 거의 삼 연상 수준 다 더하게 되면 나오죠. 거래량을 이천만 주, 삼천만 주, 사천만 주 정도까지 나와야 되고 오늘의 요 차익 실현은 실제로 거의 이 움직임이 없는 횡보의 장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지금 종가 마감 자체가 이제 마이너스 삼 점 삼사 퍼센트, 천구백육십칠 원에 장 마감이 되었죠. 자, 이 구간에서 차익 실현이 몸통을 그대로 나왔어요. 올라가는 자리가 완벽하게 형성이 되고 수익을 만들었지만 여기서 지금 요걸 쏟아내는 자리가 몸통을 고스란히 나왔다라는 거는 지금 여기 구간부터 이제 다시 빌드업이 시작될 겁니다. 왜냐면 매물대 형성 라인이 차익 실현이 나오는 구간보다 훨씬 더 견조하게 쌓여있기 때문에 굉장히 긍정적인 자리예요. 하지만 다른 테마주 같은 경우 여러분들 요, 요게 이제 매물대 형성 라인 요렇게 쌓여있는 게 많아요. 여기가 조금 한 요 정도로 비어있고 그 얘기는 고점에 물려 계신 우리 주주님들이 많은데 대형 포장 같은 경우는 조금 빠르게 여러분들이 준비를 잘 하셨다라는 얘기를 드리고 싶고 일별 주가를 살펴보시더라도 결과적으로 외인이죠. 외인. 외인이 고스란히 담았던 거 차익 실현하고 다시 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요 자리에서 한 번 더 치고 올라갈 수 있고 이 계좌 운영에 대한 방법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고 있죠. 지금 요 개인 투자자분들의 이탈이 실질적으로 겁이 나서 이탈을 하는 거예요. 외인은 이렇게 프로그램으로 담고 있는데 이게 가이드라인이 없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이 결정과 선택, 수익을 극대화하는 방법에서 조금 어려움을 겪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 구간에서 제가 안내드리는 부분이 바로 뭐가 있죠? 바로 타이밍과 타점 싸움이라는 거예요. 지금은 자산운용사 출신인 주식연구원 김선재가 여러분들 지금 대형 포장의 핵심 정보가 뭡니까? 재료가 뒷받침되고 있는 호재가 아니고 이 테마주의 특성에 관련돼 있는 모든 이슈가 동반되고 있는 걸 다들 알고 계시잖아요. 수익을 만드는 이 불장이 도래했다라는 겁니다. 오 년마다 한 번씩 찾아오는 이 정치 테마주 관련해서 여러분들 트레이더들, 자산운용사는 일 년 농사를 진다라고도 해요. 저 역시 마찬가지겠지만 상한가를 기록하는 종목들이 쏟아져 나오기 때문에 그게 재료 소멸에 대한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빌드업도 가장 빠르게 가파르게 올라가고 손실, 그러니까 손절, 익절에 대한 부분도 굉장히 빠르게 나올 수가 있어서 여러분들이 대처를 잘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대응 전략 리포트를 꾸준하게 보내드리고 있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죠. 기준 자리와 목표 가격, 매수 매도 타점이 중요하고 대형 포장, 제가 선행매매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영상에 다 안내드리고 싶어도 규정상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 양해 말씀드리도록 하고 지금 여기에 대한 전략 리포트 제가 한 페이지로 남겨놔 드렸고요. 앞으로 삼 차 라인까지 분할 매수와 매도에 대한 타점, 거기에 이 가이드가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선택과 결정하시는 데 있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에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 자산운용사 일 등 주식 트레이더는 어떻게 이 정치 테마주를 준비하는지 꼭 확인해 보셔야 되겠죠. 우리 대형이라고 이렇게 두 글자 남겨주시고 한 번도 놓치지 않고 성심성의껏 준비한 분석은 누가 제가 한다라고 설명드렸죠.
여러분들은 문자 메시지 답장으로 편하게 한 페이지에 일목요연하게 정리되어 있는 내용 꼭 확인하시면서 여러분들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생각과 생각을 더해보고, 돌다리도 두들겨 건너라는 얘기가 있듯이 지금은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라는 겁니다. 그래야 손실을 줄여나갈 수가 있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 알고 계시죠? 당연히 무료 정보니까 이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 성공투자 수익 실현에 많은 밑거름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이제는 변동성이 굉장히 심하게 나올 구간이기 때문에 분단위 내용을 체크해 보시면 시작과 동시에 이래요. 이게 오늘 굉장히 변동성이 큰 흐름이 나올 수밖에 없는 자리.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제가 항상 영상에 다 담지 못하는 부분은 실시간 정보방에서 브리핑을 받아가십시오. 제가 이렇게 각종 뉴스 시황에 대해서도 안내를 드리고 있고, 이미 탄핵 관련해서는 일찌감치 여러분들 제가 안내를 드렸죠. 뭐 오리엔트 정보, 형지, 동신 이미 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꾸준하게 안내드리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실시간 브리핑의 장점이겠죠. 화면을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인사말 제가 이렇게 남겨놔 드렸고, 하단에 요 더보기라는 글씨가 있습니다. 여기를 클릭하시게 되면 무료 실시간 텔레그램 소통방 주소 링크 남겨놔 드렸으니까 편하게 입장하셔서 여러분들 소중한 자산 지켜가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요. 제 영상 항상 이렇게 당일 차트와 당일 우리 대형 포장에 대한 이슈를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이 구독, 좋아요, 알림 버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여러분들 시청하시는데 많은 도움이 되시겠죠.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김선재의 특별 선물. 자, 엄선하고 엄선한 급등 종목 딱 한 종목을 매일 아침 장 시작 삼십 분 전에 유료 급등주에서 특별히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구독자님들에게 무료 급등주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죠. 대단히 감사드린다라는 얘기를 꼭 드리고 싶고요. 하단에 제 개인 번호 이렇게 잠시 남겨놔 드렸습니다. 공일공 칠육칠일 번에 일육오일 번 문자메시지 아침이라고 우리 두 글자 남겨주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엄선되고 엄선한 이 급등 종목 딱 한 종목, 이 종목명, 목표 가격, 그리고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안전한 손절 금액. 여기는 여러분들 어떤 구간이냐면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수익을 좀 만들어 가실 수 있는 엄선된 종목으로 매일 아침 장시작 삼십 분 전에 발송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메시지 아침 하단에 공일공 칠육칠일 일육오일 번호 남겨주시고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우리 주주님들에게 드리는 특별 선물이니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리고 더 좋은 정보로 매일매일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